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이재명의 운명은 정해졌습니다. 이재명의 운명은 무엇이냐? 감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냐? 꽈꽈꽈꽝 꽈꽈꽈꽝 이재명 머리 위에 벼락 쳐라. 이재명 머리 위에 벼락 쳐라. 꽈꽈꽈꽝 꽈꽈꽈꽝 꽝꽝. 네, 좀 재밌게 시작을 해봤는데요. 우리가 언제까지 이 싸움에 있어서 심각하게 싸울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재명과 붙어서 한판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무슨 상황이냐? 이재명이요, 나라 안팎에서 다 치고 있습니다. 이재명 내부에서 정청래랑 싸우고 있는데 정청래에 붙은 사람들이 훨씬 더 지금 많아졌습니다. 벌써 박지, 박지원이요, 정청래에 붙어가지고 김병기 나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백혜련도 그러고 있는데 친명이었던 사람들, 공천받은 사람들이 다 정청래한테 옮겨 붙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대통령이란 작자는 내리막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청래가요, 또 이렇게 들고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청래가 김병기를 향해서 신상필벌이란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상필벌, 벌을 받아야 된다. 제대로 확실하게 상은 상이고 그리고 어, 벌은 벌이다 하면서 신상필벌 해야 된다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의 즉슨 무엇이냐? 이재명을 향해 가지고 이재명, 김병기 공천 받은 거 그거 나오면 니들 다 끝난다. 이재명 너도 치겠다. 이런 협박이자 또 지방선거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총선에 있어서, 다음 총선에 있어서 이재명을 향해서 신상필벌 무엇입니까? 재판 재개죠. 이 재판 재개를 민주당 내부에서 총선을 이기기 위해서 들고 나올 수도 있다. 무엇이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지금 다수 아닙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서 오히려 이재명한테 이재명의 그동안 재판 이거 재개해야 된다. 이렇게 치고 나오면서 총선을 가지고 이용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재명이 내부한테 완전히 버림받은 상황. 이게 뭐죠? 바로 내부 분열이죠. 자, 국민의힘은 내부 분열하면 어떻게 됩니까? 필패하죠. 그러나 민주당이 내부 분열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재명이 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의 운명은 정해졌다. 이 말씀을 드리고 또 이 미국과의 관계에서 이재명이 하지 말아야 할 소리를 했습니다. 뭐냐? 이 지금 미국과 중국에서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게 바로 대만입니다. 이 대만은 중국이 자신의 속국으로 인정하면서 하나의 중국, 중국은 하나다. 그래서 홍콩, 마카오, 그리고 대만 다 중국이다. 그래서 대만이 외교 활동을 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 이런 것을 지금 중국이 하고 있는데 여기에 미국이 대만 편을 들면서 이게 아주 핵심 문제로 다가왔고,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를 하는 사, 하는 국가들은 호주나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미 대만을 이 우리의 상, 우리의 예, 중국으로부터 분리된 그런 독립국이다라고 인정을 하는 그런 수준으로 갔기 때문에 한국한테도 바로 중국의 문제, 대만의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이 중국의 국빈 방문을 한다고 하면서 여기서 하나의 중국, 그러니까 반미 얘기를 해버린 겁니다. 자, 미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또 미국과 관련해서 지금 매일 나오는 게 뭡니까? 국회에서 쿠팡이죠. 쿠팡을 매일 속된 말로 진짜 때리고 있습니다. 더 심한 표현을 쓰려고 했는데 저희는 고품격 방송이기 때문에 속된 말로 작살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쿠팡을 작살 내면 낼수록 어떻게 됩니까? 미국의 개입이 더 일어나죠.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잡겠다고 하면서 우파 유튜브를 잡겠다고 하면서 무슨 법을 만들었습니까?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만들었는데 이게 온라인 플랫폼, 그러니까 미국 기업을 상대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때리는 법안을 지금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알리, 테무 이런 중국 기업들은 그 온라인 플랫폼이나 정보통신망법에서 제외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미국과의 관계에서 대만 문제에 중국 편을 들고, 그리고 법을 만들었는데 다 미국 기업만 때리고 중국 기업은 그대로 놔두고 이런 법을 만들었으니 미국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자, 지금 미국과의 반대 입장에 서 있는 나라가 하나 있는데요. 이게 어느 나라냐? 바로 이란입니다. 이란. 자, 이란이요. 중국과 러시아, 중국과 러시아에 이 무기와 그리고 석유를 계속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란이 핵심이고 이란이 중국의 일대일로의 국가 중에 하나인데, 자, 이런 이란에서 어떻게 됐느냐? 물가가 치솟고 하니까, 반미를 하니까 물가가 치솟고 이런 분위기에서 엠지세대들이 난리가 나서 이란 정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미를 할 경우에는 그냥 망해가고 있다. 그리고 친중을 하면 더 망해가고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재명이 반미 그리고 친중하겠다는 얘기를 중국의 공영방송 씨씨티비에서 해버렸으니 미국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 관세협정. 지난번에 Joint Fact Sheet라고 해서 막 화려하게 발표했는데요. 관세협정 확실하게 서명했습니까? 아직도 안 됐습니다. 자, 아직도 안 된 상황 속에서 지금 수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제가 포항 시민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지금 그 제철이 망해가지고 완전히 도시 자체가 경제가 무너졌답니다. 포항 제철. 그러니까 이 철강 알루미늄에다 오십 퍼센트 환율을 때려버리니까 기-, 수출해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망해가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관세협정 되고 있습니까? 안 되고 있죠. 아직도 안 되고 있는데 이재명이 반미 얘기를 하고 친중 얘기를 하고 이렇게 되면 미국에서 관세협정 할까요? 안 할까요? 자, 계속해서 이재명의 목줄을 쥐고 끌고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은 내부에서 이 정청래와의 싸움에서 이재명을 치는 것이고, 그리고 바깥에서 미국에서도 이재명을 칠 수가 있고, 자, 국민들은 어떻죠? 국민들은 당연히 이재명 싫어하죠. 그래서 이번 기회가 이재명을 끌어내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가 신명나게 진짜 죽기 살기로 한번 싸워서 붙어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걸림돌이 하나 있죠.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이죠. 한동훈계가 나와가지고 사실은 지금 이재명 정권이 아니라 지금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탄핵만 안 했으면. 탄핵을 했을 때 이재명이 당대표일 때, 이재명이 민주당 당대표일 때 탄핵 마음대로 했죠. 그게 이재명의 민주당이었죠. 자, 이재명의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법무부 장관부터 시작해서 방통위원장, 그리고 수사한 검사, 모든 정부위원들을 삼십 차례나 탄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마지막 하나의 탄핵, 대통령 탄핵. 대통령 탄핵은 이재명의 민주당 혼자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다 힘을 실어준 게 누굽니까? 그 탄핵 소추안, 일 차 탄핵 소추안이 부결됐는데 이 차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킨 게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과 울산의 김상욱 아닙니까? 자, 그런 사람들이 탄핵안을 통과시켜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헌법재판소에 문형배 시켜가지고 불법 탄핵한 거 아닙니까? 탄핵의 내용, 증거 다 살펴보니까 가짜였다는 거 아닙니까? 한덕수 나와가지고 국무회의 없었다고 거짓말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탄핵 심판 자체가 거짓이고 완전히 날조된 건데, 자, 그렇게 해서 탄핵시켜가지고 이재명 정권 탄생시킨 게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 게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 한동훈이 알고 보니까 당원 게시판에, 당원 게시판에 자기 이름, 그리고 아내 이름, 가족 이름으로 전부 윤석열 대통령 욕하고 김건희 여사 욕하고, 자, 그걸로 어떻게 했습니까? 여론을 만들었죠. 자, 당원 게시판에 이렇게 나오더라, 당원들의 입장이 이렇다더라 하면서 뉴스를 내보내고, 그 뉴스를 통해 가지고 다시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고, 그런 식으로 온라인에 여론을 만들었던 거, 이게 뭐죠? 바로 드루킹 사건이랑 똑같은 거죠. 자, 드루킹 사건이 별겁니까? 한동훈이 바로 드루킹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한동훈은 어떻게 되는 거죠? 범죄를 저지른 거죠. 그것도 아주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지른 거죠. 여론 형성이라는 것은 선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론조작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고, 여론조사도 공표 육 일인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당대표란 작자가 자신이 대통령이 되고 싶었나요? 윤석열 대통령을 있는데 여당 대표란 작자가 발목을 잡고 윤석열 대통령을 익명해서 욕을 하고, 그것도 그냥 욕이 아니라 쌍욕에다가 이루 말할 수 없는 인면수심의 그런 욕설을 해야 되는데 한동훈을 두고 같이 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더군요.
당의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이 우선이다. 맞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가 돼서 이제 진짜 싸워볼만 하지 않습니까? 신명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번 죽기 살기로 싸워보면 이재명 민주당 무너뜨릴 수 있을 거란 생각 들지 않으세요? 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뭔가 그런 기운이 난다. 그래서 이재명의 운명이 정해져 있다. 꽈가가광 꽈가가광 이재명 머리 위에 벼락 쳐라. 네, <laughs> 아, 좀 서두가 길었는데요. 지금까지 서두를 말씀드렸고 오늘 뉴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재명이 망했다. 이재명은 진짜 망했다. 아, 말만 그러지 말고 진짜예요? 물어보시는데 진짜입니다. 지금이요. 국방부 장관이 누굽니까? 바로 방위 출신 아닙니까? 방위 출신의 안규백이죠. 안규백이 뭘 하고 있는 줄 아세요? 이 위병소, 그러니까 강원도 양구, 양구 정말 제 동생도 양구에서 군인 생활을 했는데요. 양구 진짜 춥고 힘들죠. 자, 이런 이 부대에서 만약에 북한군이 내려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움직이면 쏜다! 라고 했을 때 쏘는 게 뭡니까? 바로 총이죠. 그런데 야, 경계태세 그거 좀 약하게 해. 아, 북한군 내려오는데 쏘면 어떡하냐? 이런 지침을 군에서 내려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구군의 한, 육군 한 사단에서는 위병소 근무 시에 총기를 휴대하지 말라. 그리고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이 문구도 동시에 삭제하기로 하고, 그럼 어떡합니까? 북한군 내려와서 총 쏘면 어떡합니까? 아, 그때는 삼단봉으로 내려쳐라. 예? 지금 적군이 총을 들고 와가지고 만약에 불이라도 내면 어떡합니까? 그때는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방위복의 안에 숨겨놓은 이 삼단봉을 꺼내서 쳐라. 와, 이런, 이런 지침을 내렸다는 겁니다. 세상에 삼단봉으로 총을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군인들 다 죽으란 얘기입니까? 그런데 이런 지시를 합참에서 한 겁니다. 경계를 조금 완화해라. 이게 지금 북한한테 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 이렇게 안보의식이 이 정도라는 겁니다. 북한한테 다 퍼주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데 이재명이 살 수 있나요? 거기다가 삼단봉으로 내려치라는 것도 황당한데 이번에는 군인이 해외여행 가는데 승인 절차를 줄이고 현황 집계도 안 한다고 합니다. 자, 군인이 휴가 나오면 해외 마음대로 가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해외여행 갈, 갈 군인이 몇 명이나 되며 또 그 해외에 가서 무엇을 하겠느냐. 자, 이것은요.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 육군에 들어온 병장이 한미연합훈련의 기밀을 빼내가지고 중국한테 넘겨준 간첩으로 현역병이 징역 오 년 실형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현역병이 어디서 이 간첩질을 하, 하도록 만났느냐? 바로 중국입니다. 휴가에 나와서 중국에 가가지고 베이징에 가가지고 중국의 간첩단을 접촉해서 와가지고 한국에서 다시 병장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기밀을 빼는 겁니다. 자, 해외에 나가라고 하는 거, 해외 접촉하라는 거 아닙니까? 자, 군인이 왜 군인입니까? 이 군인과 관련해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면 이건 딴 얘기인데, 저는 뭐 여자도 군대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근데 중요한 것은 군인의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이 군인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지금, 지금 이 시점에서는 군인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훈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훈련이란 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해외여행 마음대로 갔다 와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중국 가서 간첩질 접촉하면 어떡할 겁니까? 자, 이런 상황을 지금 이재명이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러니 이재명이 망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구, 우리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자, 지금 뭐 북한 얘기 계속 막 정동영도 북한을 갖다가 무슨 조선인민주의 뭐 국가국이라고 하면서 북한한테 알량대고 있는데 이걸 그냥 놔둘까요? 자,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은요, 벌써 화가 났을 겁니다. 왜냐? 이재명이 국빈 방문한다고 하는데 대만 문제에서 바로 하나의 중국, 중국 입장을 지지한다. 자, 대만과의 관계 어떻게 할 겁니까? 미국과의 관계 어떻게 할 겁니까? 이제 한미일 협정 나올 수 있나요? 미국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이 하나로 대만, 홍콩, 마카오, 중국 본토다. 모두 하나, 하나인 중국의 영토다라고 하는 거. 지금 홍콩이 넘어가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완전히 중국한테 먹혀가지고 홍콩은 지금 사실상 다시 독립하길 바라고 있는데 대만까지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 되면 미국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미 국무부가 이미 이 정보통신망법, 정보통신망법으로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기 때문에 지금 관세협정, 앞으로 관세협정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대한민국 경제, 실물 경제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이재명이 관세협정 안 하고 우리가 수출로 먹고 사는데 수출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런 상황이라면 이재명이 무너지는 소리 여러분 들리시죠? 꽝꽝꽝꽝! 이재명의 운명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내부 문제로 빠르게 돌아가 보면요. 정청래가 신상필벌, 김병기 나가라! 여당의 원내대표입니다. 지금 정부 출범한 지 육 개월 됐어요. 자, 그런데 그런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원내대표가 나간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은 이 당이 흔들려야 되죠. 자, 그런데 이런 문제 뭐 언론에서 그냥 유야무야 넘어갑니다. 그러나 우리 뉴스 배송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저게 어떤 의미인지. 정청래가 이재명을 치는 거죠. 이재명과 민주당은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민주당 내에서 세력도 없습니다. 오로지 이해관계. 그래서 이재명이 확실하게 막 자리를 주는 거죠. 자기 동기 변호사들한테 자리를 주고, 그리고 막 김현지 갖다 쓰고, 그리고 김남국 갖다 쓰고, 막 이런 것들이 이해관계로 얽혀있기 때문인데, 이해관계를 얽히고 정치적으로 동지가 아니면 어떻게 되느냐? 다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 이해관계 없으면 이재명 떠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정청래가 바로 그 부분을 파고들어서 김병기 나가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요, 이번에 아주 재밌게 흘러가는데 바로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그 당시 당대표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재명이었죠. 자, 이재명이 공천할 때 어떻게 했죠? 비명행사, 친명이 아닌 사람들 다 날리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공천권을 행사한 거 사실상 누구냐? 바로 김병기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서 뭐라고 얘기 나오고 있느냐? 김병기가 오더가 떨어지면 그대로 하는데 그 오더를 누가 내렸겠느냐? 바로 당시에 당대표가 내리지 않았겠느냐? 그 당대표와 그리고 옆에 현지현지, 애지중지현지, 김현지 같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래서 김병기를 향해 가지고 나가라. 그리고 공천헌금 의혹, 이것도 그 당시 당 지도부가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민주당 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 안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건 뭐죠? 이재명을 향해서 너 한번 얘기해봐라. 어떻게 한 건지 얘기해봐라. 이런 얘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병기에 대해서 벌써 냄새를 맡은 박지원이, 다음에 박지원이요, 또 국회의장 선거에 나오려고 지금 이런 작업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우원식 다음으로 자기가 국회의장 해보겠다고 박지원이 그러고 있대요. 박지원이 국회에 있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국회의장까지 하겠다고 하니 정말 가관이지 않습니까? 이 박지원도 분명히 내보내야 되는데 박지원이 벌써부터 이재명이 아니라 김병기를 향해 가지고 정청래 편에 서서 김병기한테 정치인이 억울해도 국민이 나가라면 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냄새를 맡은 거죠. 이 사람 무슨 냄새 맡은 겁니까? <laughs> 권력 냄새 맡은 거죠. 그래서 정청래한테 줄 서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내부에서 완전히 버려지게 되어 있고 차후에 분명히 재판 재개 문제 민주당에서 들고 나올 수 있다. 국민의힘에서 백날 얘기해봐야 무슨 얘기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걸 갖고 이재명한테 들이미는 거죠. 너 공천권 행사할 거야? 너 재판 재개 우리가 하라고 한다? 뭐 이럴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내부 분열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어떻게 되냐? 국민의힘은 그것을 더 파고 들어가지고 김병기 원내대표 더더욱 더 공격해야 되고 정청래를 향해가지고도 더 이재명 치라고 계속 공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윤석열, 한동훈, 이재명, 정청래였습니다.
그런데 뭐 저들이 저렇게 뭐 탄핵까지 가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거나 장동혁 대표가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당내 통합 걸림돌이 있다면 먼저 제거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계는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오세훈이 신년 벽두 새벽부터 장동혁 대표를 향해서 참을 만큼 참았다. 뭘 참았다는 겁니까? 계엄에 대해 사과하라? 계엄을 뭘 사과합니까? 계엄은 대통령의 비상대권으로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에 대한 절차도 다 거쳤던 겁니다. 탄핵이 잘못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어쨌거나 장동혁 대표를 향해서 오세훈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럼 오세훈 네가 나가라. 이준석과 함께 손잡고 개혁신당의 후보로 나와라. 그러지도 못할 거면서 왜 말이 많느냐. 한동훈계도 마찬가지예요. 나가서 싸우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럼 국민의힘 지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개혁신당도 저렇게 남아있는데 왜 국민의힘 이 다수당을 가지고 다수석을 가지고 왜 그렇게 먼저 벌벌 떱니까? 싸워보지도 않고 해보지도 않고 질 걸 뻔하다 하면서 연대설만 얘기합니까? 자강해야죠. 그래서 나경원 의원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방선거 오세훈 개혁신당으로 나가고 우리는 우리 후보 내면 된다. 국민의힘은 나경원 후보 내면 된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경원 의원이요. 오세훈 후방에서 공개훈수 비겁하다. 그리고 서 오세훈한테 계속 이 내부 공천 내부에서 졌는데 한번 이겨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해서요. 아마도 나경원 의원이 또 서울시장에 도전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서울에서 붙어가지고 국민의힘 똘똘 뭉쳐가지고 저 사람들 다 제거하고 다음 총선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진짜 우리가 더 신명나게 싸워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